짠! 자, 지금 저희 이곳에 대단한 분들을 모셨습니다.
네, 누나들을 설레게 할 미소년 그룹 샤이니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컨템포러리 밴드 빛나는 샤이니입니다.
야, 네, 샤이니 여러분들 정말 평균 나이가 17세인 거예요. 야, 이 샤이니라는 어떤 그룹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저희 샤이니는요, 음악, 춤, 패션 모든 부분에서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하는 그런 컨템포러리 그룹입니다.
아, 이름처럼 정말
밴드입니다.
이야.
빛나는 것 같아요.
이거 봐, 또 반했어.
<laughs> 샤이니, 앞으로의 포부는 어떤가요?
또 이게 두 눈에 하트 생긴 거 봐봐. 와.
네, 항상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샤이니 되겠습니다.
네.
네, 누나는 너무 예뻐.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샤이니 여러분들 앞으로 이루시는 꿈 다 이루시기 바라겠고요. 또 멋진 무대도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인기가요에서 처음 선보이는 샤이니의 데뷔 무대에 이어서
섹시한 손담비 씨, 귀여운 장나라 씨도 만나보시죠. 뮤직 스타트!
스타트!
이번에는 또 저희 좀 노래에 맞게 패션, 헤어스타일도 좀 특이하게 꾸며봤고요.
그런데 이때
중간중간에서 좀 방금 보셨죠? 키좀비였습니다. 락적인 느낌도 있어서 이렇게 표현도 해봤습니다.
방금 지나간 생명체 뭐죠?
봄이라서 꽃도 피었습니다. 야, 너 세월이 어디서 진지한 말만 그렇게 하고.
정신 차려요, 샤이니.
고정해주세요. 저 인터뷰 이렇게 할게요. 태민군 빨리 인터뷰해요, 빨리.
좀비의 완벽 빙의된 샤이니?
할리라야, 할리라야.
태민 씨까지 왜 그래요?